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제가 이 식물을 키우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보니까 호야 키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래서 니치스를 이용해서 계속 올려드렸는데 이 거리 화분에다가 오래 심었는데 넝쿨을 좀 뻗은 것을 심었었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잡고 이렇게 가지가 많이 뻗었잖아요. 그런데 오래 심어서 가지가 10마디 이상 나오면 핀다고 그랬잖아요. 1, 2, 3, 4, 5, 6, 7, 8, 9, 10. 11번째 꽃이 마디를 세어보니까 이파리는 안 나왔지만 이게 마디입니다. 11번째 보니까 꽃이 이게 보십시오. 꽃이 맺었어요. 거리 화분에. 그래서 지금 빨리 주문하시는 분, 이 꽃 핀 것 거리 화분 택배비 포함해서 제가 가격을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거리 화분 이렇게 넝쿨 뻗은 것들이 지금 한 3개 있나요? 4개, 4개 정도 있습니다. 많이 뻗은 것들이. 이제 이것은 피었지만 이렇게 나머지 안 피운 것은 내년에 100% 핍니다. 아까 이 상태로 걷어놓고 햇빛 좀 보고 제가 동영상 올릴 때마다 주의사항 꽃피는 방법 참고해 주시면은 거의 피어요. 오래 심었어도 이렇게 피었잖아요. 거리 화분 이렇게 계속 심어진 것을 뻗은 것을 보내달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계속 내가 심어놨어요. 그래서 계속 보내고 현재 제가 전시용으로 놓았는데 전시용을 그냥 계속 심어서 키우려고 하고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또한 이렇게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오늘도 환희호야 조금 뻗은 거 보내고, 환희호야는 뻗은 것이 다 나갔고 일반 호야 이렇게 뻗은 것 지금 이렇게 엄청 가지 이렇게 뻗은 것 택배비 포함해서 가격 문자 주시면 제가 계좌번호 드립니다. 지금 호야 이렇게 걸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별도로 심을 필요 없어요. 큰다 안 큰다, 자리 잡힌다 안 잡힌다, 그런 때문이라도 제가 이렇게 뻗은 것, 자리 뻗은 것, 가지 뻗은 것을 그대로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일반 호야하고 환희호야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래서 일반 호야는 테두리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뻗은 것을 흔히 우리가 일반 호야. 그 다음에 이쪽에 이파리가 새순이 나오면서 자색으로 변하는 것은 환희호야. 그리고 묵은둥이가 되면은 진한 녹색으로 변합니다. 흰색 테두리도 있는 것들도 가끔 섞여 있네요. 그래서 자색이 있고 오래되면은 자색, 이제 묵은둥이는 이렇게 녹색으로 되고, 근데 심는 방법도 계속 알려드렸는데 계속 이 시간에 이렇게 뻗어 나간 것이 판매되어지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차피 심어 놓으려고 했는데 심는 모습 다시 한번 재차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호야 심는 방법, 거리화분 리치소일 호야 시키셔서 심는 분 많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심어진 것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동안에 심어지는 것을 제가 안 팔았었어요. 전시용으로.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심어진 것, 가지 뻗은 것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는 화분값, 리치소일값, 호야값 좀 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해당 택배비 해서 해당되는 금액을 해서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유익할까 싶어서 계속 제가 이제 앞으로는 심어 놓겠습니다. 심어놔서 뻗으면은 이제 걸어 놓기만 하고 물 관리만 하고 꽃만 볼 수 있도록, 내년에 볼 수 있도록, 올해는 이렇게 좀 안 되니까요. 자, 심는 방법, 거리 화분 막아진 데다가 리치 soil을 넣는 거 잘 보십시오. 양손으로 몇 개 넣는 거 보십시오. 자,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 하니까 딱 어느 정도 되더라고요. 조금 높은 듯 하는데 4개 정도 해서 4개 정도면 조금 많은 듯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리고 잘 누르고 그 다음에 잘 보십시오. 자, 호야를 꺼냈으면은 그대로 빼서 이 상태에서 뿌리를 털지 마십시오. 뿌리가 꽉 쩔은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쩔은 것이 아니고, 자, 보십시오. 골고루 이쁘게 지금 현재 내리고 있고 뻗어나간 상태, 이 상태로 놓으면 조금 높으면은 높은 자리에다가 살짝 리치 soil을 제거해서 심은 높이, 자, 이 화분 높이하고 여기하고 어느 정도 맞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상쪽으로 체키고 4개 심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4개. 여러분들 3개 심으니까 헐렁해요. 환희호야는 좀 크는 것이 일반호야보다 더뎌요. 그리고 좀 풍성하지가 덜하더라고요. 그래 그건 참고해 주시고 되고요. 자, 이렇게 또 이것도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리치 soil만 살짝 최하로 3분의 1만 들어가면 되니까요. 그리고 놓고 돌려서 약간 바란스가 무게가 있으니까 한쪽으로 넘어가는데 보십시오. 또 2개. 자, 또 뺐습니다. 놓고 그 다음 자, 이쪽으로 3개. 지금 아까 거리 화분 보여준 것들이 다 4개 정도 심은 거예요. 4개 정도. 자, 하나 더 3개 있죠. 4개. 요즘 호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호야 값이 조금씩 더 올라가더라고요. 예. 저도 삽목도 일부 하지만 거의 이제 입고시켜서 분갈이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거의 뭐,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바란스를 맞춰줘요. 어디가 빗는가. 조금 이리 당기고 저리 당기고 이리 당기고 저리 당기고 해서 중심에 이렇게 어느 정도 중심이 맞는가. 맞으면은 살짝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리치 soil을 이 빈 공간에다가 이쪽에 빈 공간에 넣었으면은 돌려서 그 반대쪽으로 또 넘어지지 않게 쏠리지 않게 리치 soil을 또 이쪽으로 넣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빈자리에다가 잘 보십시오. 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어진 것, 가지 뻗은 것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 가격이 좀 더 가겠죠. 컸으니까. 자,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똥똥 두드리고 또 가운데가 조금 비었어요. 조금 띄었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한 손으로 제끼고 가운데에다가 또 리치 soil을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똥똥똥 두드렸어요. 그리고 손으로 또 가상을 돌아가면서 살 눌러주세요. 또 빈자리가 없는지 돌아가면서 soil을 좀 채워주십시오. 근데 물을 주면은 조금씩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물을 빈자리가 빠졌는가 점검하면서 돌아가면서 soil을 이 정도 되면은 새 뿌리가 바로 나와서 자리를 잡을 겁니다. 새순이 계속 뻗어나간 거 보면은 자리가 잡혔나 안 잡혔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식물이 크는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뭐 2, 3년 해서 꽃 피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2, 3년 됐을 경우에 한 2년만 돼도 영양분이 좀 떨어진다 싶으면 위에다가 알맹이 비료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가지가 많이 뜨고 풍성하기 때문에 분지수가 많기 때문에 꽃이 주렁주렁 많이 열려요. 제가 저번에 고무바켓을 7개 심었는데 지금 한 20개 이상, 지금도 15개 달려 있거든요, 꽃대가. 그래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거 꼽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제가 신문지에 싸가지고 항상 택배 보낼 때 놓아요. 밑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3개예요. 구멍도 3개가 나 있습니다. 그럼 구멍 있는 데다가 그냥 이렇게 자꾸 누르면 돼요. 그러면 따까닥 소리 나요. 그 다음에 또 돌려서 이렇게 따까닥 소리 나고, 또 돌려서 이렇게 따까닥. 그리고 이렇게 걷는데 약간 이것이 한쪽이 이렇게 안 빠지면 끼울러져요. 그러면 이쪽으로 잘 이게 잘 맞는가, 바란스가 이렇게 맞는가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나 제가 일단 하나 심어보고, 이번에는 제가 이 녹색에다가 저기 저 환희호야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반호야 이렇게 심어서 환희호야도 금방 그 자세, 환희호야는 좀 더디게 커요. 이놈은 가지가 약간 뻗었잖아요. 이쁘잖아요. 자리만 잡으면 금방 큽니다. 금방 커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아까 한 개, 몇 개 한다고 그랬죠? 두 개, 네 개, 세 개, 네 개, 양손으로 네 개 정도 넣으니까 딱 맞아요. 여러분들 숫자 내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딱 맞으니까 감하기가 좋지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네 개를 환희호야 네 개를 제가 네 개를 빼오겠습니다. 자, 이게 또 보십시오. 이게 이제 특허권이 있어 가지고 이 양반들이 라벨을 놓았어요. 무단 번식하면 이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분갈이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더디게 커요. 잘 안 커. 아까 거보다는 뿌리가 덜 있잖아요. 그러죠? 네, 자리만 잡으면 잘 커요. 조금 높아 올라가면은 조금만 제키고, 그 다음에 soil을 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완전히 뿌리가 내리지는 않았어요. 환희호야는 조금 저기에요. 제가 다 안 빠지잖아요. 그럼 이 반대쪽에다가 또 이렇게 놓고 리치소일로 기대고, 그 다음에 또 돌리고 오그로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쪽에 3개, 뿌리가 다 안 내렸잖아요. 절반밖에 흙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두세요. 그럼 soil로 이 빈자리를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보면은 좀 허성한 4개를 심었어도 허성한 기분이 조금 있어요. 이게 좀 약해. 분지수도 약하고 저기기 때문에 일반 호야보다 일반 호야가 좀 많고 잘 컸잖아요. 좀 약하잖아요. 똑같이 볼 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나중에 다 내리고 분지수 나오면은 또 많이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빈자리, 빈 구멍을 돌아가면서 soil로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아까 일반 호야처럼 이것도 그대로 심으면 돼요. 근데 이제 내가 지금 심는 모습을 한 번 더 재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이것도 한번 보게요. 바로 시간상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누르고, 비틀어서 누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물 주는 것. 자, 이제 집에 있는 물조루를 둬도 되겠지만 이 샤워기가 좋더라고요. 샤워기가 이렇게 샤워기로 한번 싹 다져지게, 다져지게 이렇게 주문을 한동안 오랫동안 안 줘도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잡고 샤워기로 한번 물 좀 다져지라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기가 좀 있고, 그 다음에 물 줄 때는 들어보면 가프더고 만져보면 약간 쪼글쪼글하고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자리가 잘 잡혀요. 온도가 지금 잘 크는 적이기 때문에. 이 시간 환희호야하고 일반호야 다시 한번 재차 분갈이 하는 모습 많이 이렇게 심는 분들이 많고 이렇게 주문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계속 올려드려요. 이 내가 보는 거 하는 거 보시고 심으시라고요. 그리고 이제 뻗은 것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뻗은 것 한 4개 남았나요? 좀 뻗은 것. 그래서 계속 저는 심어놔서 자리를 뿌리가 잡히고 좀 뻗어 나가면은 이 상태에서 보내드려야 되겠다. 심는 번거로움도 별도로 흙시켜야지, 화분시켜야지, 호야시켜야지, 심어야지 번거롭지. 그러니까 심어진 상태 좀 뻗은 상태, 그 상태 보내줘야 구독자분들이 감상만 하고 물만 주고 내년에 꽃을 100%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겠다는 차원에서 제가 설명하고 심어드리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겠어요. 이게 댓글 있는 데다가 댓글 다는 데다가 고정으로 이렇게 날려놓으면은 그렇게 이렇게 주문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